KBS가 뽑은 헤드라인은 대구 함지산 산불이 대응 3단계로 격상되며 불길은 민가 인근까지 번져 주민 대피령이 내려졌으며 주요 도로가 통제되고 있습니다. 한편 SKT 유심해킹 사태로 영업 전부터 유심 물량이 바닥나 대리점마다 긴 대기줄과 예약 시스템 마비 등 혼란이 빚어졌고 준비 없이 발표된 대책과 중국 해커의 backdoor 악성코드 수법과 유사한 해킹 방식이 논란을 키웠습니다. 내 계좌에서 현금이 인출된다는 의심을 살펴보았습니다. 일부는 본인 모르게 계좌가 개통된 뒤 현금이 빠져나가는 피해도 발생해 주의가 요구됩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첫 일정으로 이승만 박정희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하며 통합과 성장을 강조했고 보수 책사 윤여준 전 장관을 영입해 의원 확장에 나섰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이번 주 대선 출마 결심을 굳히며 준비를 본격화하고 있으며 국민의힘은 2차 경선 투표를 마감하고 지지층 확보에 총력을 기울였으며 내일 2차 경선 결과 발표와 함께 한덕수와의 단일화 여부가 주목됩니다. 청주의 한 고교에서는 상담받던 학생이 흉기를 휘둘러 교장 등 7명이 다치는 사건이 발생했고 인천에서는 폼나게 살고 싶었던 MZ 조폭 97명이 폭력과 사기 등으로 기소됐습니다. 북한은 러시아 파병을 공식 인정하며 동맹 간 정당한 지원임을 강조했고 파병 대가로 첨단 군사기술 등 실익을 노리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은 러시아와의 협상 시한을 2주로 못 박았고 취임 100일을 맞아 관세 정책에 대한 지지율이 하락하는 등 불확실성이 커지자 기업들은 일단 버티기에 들어갔습니다. 한편 교황의 소박한 무덤이 주목을 받았으며 오세훈 시장 최측근 관련 조사로 명태균 조사가 내일 있습니다. 보험금 청구를 미끼로 돈벌이를 제안하는 사례가 늘고 있어 소비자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란 항구 대형 폭발로 50km 밖까지 폭발음이 들린 사고 등 다양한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